The home point has been updated. Please check it on takeoff. The home point has been updated. Please check it on the map.
여기는 영월 중동면입니다. 아, 비온 뒤라서 공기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아주. 이야, 봐봐요. 아주. 차들이 가끔 지나다녀서 시끄러워서 그렇지. 와, 너무 맑아가지고 눈이 막 시릴 정도로. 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와, 구름만 딱 그치면 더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오른쪽도 참 쫙 돌아볼게요. 중동면 여기 참 예전에는 태백서 그 서울 갈 때 이쪽으로 다녔거든요. 요 중동 와가지고 어디지? 잠깐만, 여기 이정표 있구나. 이정표, 잠깐만. 고압선 근처 가면 안 되겠죠? 자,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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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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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낮춰. 자, 고개를 고도로 좀 낮춰갖고, 자, 저기 뭐라 써져 있는지 한번 가볼게요. 자, 아이씨, 잘 안 보이네. 좀 더, 좀 더. 아, 저기 뭐라 써져 있나요? 이거 뭐라 써져 있지? 아무튼 여기서 오른쪽으로 해갖고 김삿갓이란다. 수라리째인가? 그쪽으로 돌아가지 아마. 그럴 거예요 아마. 그래갖고 서울 쪽으로 올라갔었거든요. 자, 지금 고도를 빠져 여기로 쏙쏙 빠져나와 갖고, 와, 저 아주 이쁘게 완전 풍뎅이 한 마리 날아가듯 합니다. 이거 프로펠러 달고 쫙. 저기를 가봐야겠어요. 저기 항상 예전부터 지나다니면서 저기는 갈 기회가 없잖아요. 사실 차 타고 지나가다 보면. 어우, 좋아 좋아. 이걸로 쭉 줌을 먼저 당겼구나. 너무 많이 당겨놨네.
오, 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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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도. 여기가 뭔지 한번, 아마 충혼탑 이런 거 비슷한 거 아닐까. 항상 그 우리나라에 그 6.25 관련된 그런 사적지가 되게 많잖아요. 아마 여기도 그런 데가 아닐까 싶어요. 속도를 너무 내면 안 돼. 속도를 너무 내면 안 돼. 위험해. 쭉쭉쭉쭉쭉 가자, 가자, 가자. 오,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와, 탑 모양, 잠깐만. 고도를 좀 낮춰야 되니까 조금 더 가까이 가갖고, 자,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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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고도를 낮출게요. 고도 그만 낮추고. 뭐라 써진 거야? 아, 여기에 국가와 민족을 위한 위한이겠죠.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초계와 같이 던지고 산화한 선배 영령들이 계시기에 지금 뭐 우리가 있습니다. 뭐 이런 거겠죠. 아마 6.25 관련 사적지가 아닌가 싶어요. 자, 이 한자가 뭐라 되어 있을까요? 오고고. 잠깐만, 줌을 좀 풀어가지고 가까이 가볼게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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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아, 이 가까이 가갖고 또 그걸 모르면 또 망신이잖아. 자. 야, 이게 중앙에 딱 맞추기 이렇게 힘드네. 아, 조금 더 가까이, 조금 더 가까이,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자, 여기서 줌을 한번 쭉 당겨 볼게요. 줌을 쭉 당겨 볼게요. 아, 호국경찰 전 이게 뭐라 써요? 뭐, 이거 뭐라 해야 돼? 승자는 아니고, 승자는 승자 맞나? 잠깐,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넘어갔다. 호국 경찰 뭔데? 아무튼 호국 경찰 뭐시기입니다. 예. 아마 경찰 관련된 이거 기념비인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잘 갖고 놨네요. 이거 이런 데 보면 한번 절해놓고 예전엔 이후에 처음 건립한 이후에 초창기만 관리되다가 나중에는 관리 안 되고 부실되고 막 온갖 잡초가 막 엉성하게 막 자라는 데가 상당히 많거든요. 아마 호국 경찰 뭐 전승비가 아닌가. 여기가 상동이란다. 영월군 중동면입니다. 자, 여기 중동면. 요 왼쪽에 좌측에 보시는 이 터널은 도로가 얼마 전에 터널을 새로 생겼어요. 예전에 오른쪽으로 해갖고 수라리째인가 글로 해갖고 넘어 다녔었거든요. 참, 온갖 사방에 구멍 뻥뻥 뚫어가지고 도로가 좋아졌습니다. 저기 저 위가 수라리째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속도 조금, 고도 조금 높여, 속도를 높여가지고, 어? 스포츠 모드, 아, 깜짝 놀랐네. 어우씨. 자, 저쪽에 중동면을 해가지고 이 왼쪽으로 이렇게, 지금 왼쪽 보이는 산으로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 아마. 골짜기로 해서. 여기가 수라리째인가 그럴 거예요. 여기가 보시는 데가 중동면. 자, 오른쪽은 태백 방향입니다. 좋구나 좋아. 날씨만 맑았으면 더 좋았을 뻔했네. 올라가고 하천 따라 한번 쫙 내려와 볼까요? 소리가 나는데? 거리가 얼마 안 됐는데? 이야, 좋았어. 저기 sicsama가 드론을 날리고 있습니다. 이거 완전 그 비행기 폭격하는 그런 느낌 아니, 느낌 그런 거 딱 들지 않나 이거? 오, 좋아 좋아 좋아.
고도를 낮추면서 후진하고 있습니다. 좋았어. 자, 시청 감사합니다.
Landing.